네, 여러분들 기다리시는 우리 금양 브리핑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러분 금양 브리핑 진짜 시작하기 앞서서 열받는 소식이 있어요. 일단은 지금 나와주고 있는 거 요거 호재들인데요. 요거 할 말 너무 많아도 많아요. 이번 연도 하반기부터 어, 금양 호재로 나와줄 수 있는 이 재료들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 야, 이거는 어떻게 된 게 지금 주가 좋지 않다는 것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데, 이거 여러분 금양 홈페이지입니다. 이거 지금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미확정에 대한 공시, 이 공시예요. 근데 야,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요, 이 뉴스 보시면은요, 금양 팔천억 원 유상증자 추진이래요. 추진. 팔월 이십팔 일. 요것 때문에 금양 홈페이지에 지금 나와가지고 풍문 보도에 대한 미확정까지 내리면서 어? 주가가 하락한 거예요, 여러분. 야, 진짜 어 이거 여러분 지금 요거 댓글도 보면요, 이거 소송을 걸어야 되냐 뭐 해야 되냐 엄청나게 난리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고 싶은 건 뭐냐, 유상증자 팔천억이면 여러분 지금 요거 이 시점에서 영향 자체가 크게 나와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좋지 않고 있는 이러한 악의적인 뉴스들과, 그리고 풍문에서 금양은 요거 기사 나오자마자 팔천억 유상증자 나오자마자 놀래가지고 요거 공시 부분이거든요. 자, 바로 두 시 오십팔 분에 풍문에 대한 미확정 이거 아니다. 어, 여러분들 이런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말라. 공시 바로 냈어요. 예? 이렇게까지 나, 이거 보이시죠? 이거 정확히 확대해서 한 건데, 금양 팔천억 원 어, 유상증자 추진 관련 보도에 대해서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내용에 대한 해명이다. 자, 어, 본 공시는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팔 일. 자, 이 부분의 기사에 대해서 해명에 대한 부분 미확정이다. 자, 당사는 유상증자 포함해서 다양한 자금 조달, 그러니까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이러한 자금 조달을 검토를 하고 있지만 본 공시 시점에서 현재 구체적으로 확정된 건 없다. 관련 조달에 대한 이러한 구체적인 결정은 일 개월 이내에 재공시하겠다. 그러니까 왜? 어? 말도 안 되는 이런 거를 먼저 이렇게 내냐 이 말이에요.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린 게, 원래 이렇게 유상증자 나오면은요, 증시 자체에서도, 아니 이 종목 자체에서, 이 기업에서도 어떠한 호재라든지 이러한 계약 수주라든지 어떠한 이 상승 호재에 대한 발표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팔천억 뭐 유상증자라든지 추진라든지 이런 걸 한다 이거예요. 그런데 그런 거 아무것도 없이 호재에 대한 계약에 대한 이런 거 아무것도 없이 유상증자 팔천억이라는 이러한 공시에 대한 말도 안 되는 아직 확정되지 않는 이러한 부분을 먼저 냈다는 것 자체가 좋지 않다는 거예요. 왜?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주식을 하는 사람이에요. 금양 주주 자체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바로 이 시점에서 이러한 악의적인 부분이 나왔다? 여러분, 주주 입장에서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가 자체에 대한 부분으로 여러분 호재에 대한 부분을 내주면서 주주분들을 안정시키고 이러한 긍정적인 호재와 뭐가 뭐가 있다. 대신 유상증자 팔천억 나오긴 하겠지만 이후에 이러한 호재들이 있으니 좀 걱정 말라. 이런 식으로 좀 달래면서 유상증자를 낼까 말까 하는데, 자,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금양이 진짜 뭐 개나 소나 이 안 좋은 얘기들 그냥 기사 다 쓰니까 진짜로 너무나 좋지 않고 우리 주주분들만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제가 처음 시작하자 뭐자 그랬죠, 여러분? 처음 시작하자 말씀드린 게 이번 연도 하반기입니다. 여러분, 다른 연도도 아니고 이번 연도 지금부터 구월달, 어? 시월달, 십일월달 계속 나와주고 있는 호재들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대한 모든 호재에 대한 계약도 진행할 것이고요. 여기에 대한 돈이 들어가면 자금을 끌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게 팔천억이든 오천억이든 일단은 호재부터 뿌리고 나서 유상증자에 대한 부분을 우리 주주분들에 대한 이러한 호재들이 있으니 조금 이해해달라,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떠한 기업이든 호재부터 뿌리고 나서 그 다음 진행을 하는데 이따위로 여러분 어 먼저 기사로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뉴스만 믿을 게 아니라 우리가 금양 홈페이지까지 들어가서 이게 진짜 사실인지 아닌지까지 꼭 확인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공시에 대한 한국 공시라고 검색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금양이라고 검색을 치면은 이렇게 바로 풍문에 대한 부분 미확정 클릭하면은 이게 아니다 라는 이런 이유들이 나와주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또 재밌는 게요. 예전이죠. 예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정도 바로 이때입니다. 이 차트로 보면은 바로 이 시점인데요. 이때도 풍문에 대한 안 좋은 악재들이 계속 나와주었어요. 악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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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문에 대한 뉴스, 뭐 공시에 대한 부분은 아니다. 공시에서 이게 지금 나온 거예요, 여러분. 공시에 대한 부분은 금양 풍문 또는 보도에 대한 해명 미확정. 오늘 최근이랑 똑같죠. 자, 그러니까 그런데 여러분 지금 차트 보면 어때요? 이때도 악재에 대한 부분 주가 떨어질 거다 쭉쭉 떨어뜨립니다. 이때도 쭉쭉 악재에 대한 부분 주가 떨어뜨린 다음에 공시 내고 나서 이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계속 해명했는데 주가 어떻게 됐죠? 이때 털린 게 누구예요? 개인들, 개인들. 개미만 진짜 개 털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 이때 얼마였어요? 이거 지금 오만 원대였죠? 오만 원이었는데 십구만 사천 원, 정말로 최고점까지 상승을 보여주었던 시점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여러분들께서도 이러한 악의적인 뉴스라든지 개미털기에 더 이상 속지 않아도 된다라는 걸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우리는 금양의 실질적인 호재들과 이렇게 매출액과 주가가 연결될 수밖에 없는 시점과 함께 금양 이양두 사장 이천이십육 년 매출액 규모 사조 원 이상을 예상을 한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사육구오 배터리 개발 성공 후 자동차 업계 및 미국 등 각국 정부서 러브콜이 지속 나와주고 있다. 자, 대기업보다 앞선 개발은 빠른 소통과 구조 덕분이다. 자, 이렇게 실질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번 연도 최근에 나온 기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예상 기업이라고 나와 있죠. 금양이 이전부터 배터리에 대한 이러한 부분을 계속 납품을 할 수 있는 테슬라, 리비안, 벤츠 계속 언급이 나와주고 있어요. 금양시장은 이천이십육 년 매출 규모 사조, 사조에 대한 예상이 나와주고 있고, 트럼프 대선 이후에 등록 중국 차량 관세에 대한 부분으로 한국과 일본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딴 기사 어 그리고 내가 또 열받는 게, 아 죄송해요. 너무 화를 냈는데 죄송합니다. 금양 여러분들 주주분들이라면 내가 지금 금양을 갖고 있다라면 지금 차트만 봐도 진짜 열이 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딴 새끼들이 이딴 뉴스 여러분 보지 말고 우리는 실질적인 목표와 그리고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만 가지고 우리가 주가를 만들어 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같은 이러한 악의적인 개미털기에 당하지 말자라는 뜻에서 열받은 건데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아, 근데 또 하, 여러분 이 기사 보십시오. 최근에 나온 건데 금양 이차전지 만나 배터리 특허 고장 내 것, 아니 이 사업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지금 예? 이딴 기사를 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나와주는 게 지금 여기 어? 금양 여기 사장이 나와가지고 매출액 올라간다, 어? 어떻게 된다, 사육팔구 배터리에 대한 이러한 부분을 계속 낼 것이다, 미래에 대한 관측에 대한 부분을 계속 언급이 나와주고 공시에서도 해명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안 좋은 이런 조, 어, 이러한 아, 죄송합니다. 이러한 이 이슈들을 얘기를 하면서 주가를 계속 떨어뜨리는 게 너무나도 화가 나고, 주주 입장에서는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고 올라간다고 한들 이렇게 주가를 떨어뜨리면 우리가 홀딩하고 있는 시점에서 멘탈 자체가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기사들을 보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우리 금양 주주분들 여러분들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요. 나 금양 주주인데 이러한 멘탈적인 부분, 이러한 악의적인 뉴스에서 좀 흔들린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방 요거 그냥 만들었습니다. 이거 금양 주주분들과 그리고 어, 새롭게 시장에 대한 브리핑 요거 확인할 수 있는 금양 주주방이니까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입장하시는 방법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제 영상 보시면 여기 바로 아래 보시면 제가 링크 여기 띄워놨거든요. 요 그냥 클릭하시면 바로 들어올 수 있으니까 금양 주주분들 어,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그냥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여러분 금양만큼 시장에 대한 변동성을 계속 주고 있는데 우리가 이러한 시장에서 좀 가장 크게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는 게 최근에 정말로 많은 하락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하락장에서 우리가 딱 한 가지를 정말로 호재로 생각할 수 있는 게, 이러한 하락장에서는 여러분 매집주가 정말로 크게 티가 납니다. 여러분 이 매집주는 최소 일 년에서 이 년, 삼 년 동안 매수를 한 다음에 무조건 주가를 올린 다음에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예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매집을, 이 거래량을 계속 나타내면서 이렇게 매집하는 건 예전 시대고요. 여러분 요즘 매집들은요 어떻게 매집을 하냐, 전환사채라든지 이 공시를 통해서 어, 십이 상장을 시켜서 이래 장외 투자로 매집을 하는 이러한 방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는 거래량으로 매집 종목을 확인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주가가 정말로 크게 하락한 그 시점에서는 정말 부득이하게 이 매집주가 티가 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최근에 코스피 코스닥이 정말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까지 하루 만에 떨어지면서 이 매집주, 저희가 팔 개월 동안 지켜보던 이 매집주를 드디어 저희가 포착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 매집주는 여러분 메이저급 한 가지만 잘 포착을 해도요 천 퍼센트 정말로 우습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목표 또한 천 퍼센트 이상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이전부터 계속 지켜봤기 때문에 이 매집주 딱 한 종목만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바로 넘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매집주 종목과 이 종목이 어떤 식으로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 같이 체크해보시면서 수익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매집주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세력은요 예전이랑 완전히 다른 패턴으로 현재 주가를 계속 상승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이 자사주 소각 공시를 냅니다. 이 회사가 다시 주식을 사들이는 방식으로 주가 가치를 높이는 행위인데요. 이 주가 가치는 높이고 주식 수는 줄어드니 더 쉽게 주식을 상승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자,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이 일일이 이 공시를 보지 않기 때문에 확인할 수도 없고요. 이 주식 차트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 나와주고 있는 이 공시 사이트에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하지만 저희가 이전부터 눈여겨봤었던 이 매집주 하나가 이번에 대형 자사주 소각 공시를 하였습니다. 금액으로는 칠백이십억 이상의 자사주 소각 결정을 하였는데요. 이 종목이 이전부터 삼성과 인수합병한다는 소식이 계속 나와주었었던 종목이고, 자, 그만큼 영향력이 있었던 종목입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 삼성에서 처음 인수합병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이 종목을 아시나요? 매집 기간이 길었지만은요, 정확히 이십 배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상승하기 딱 이전에는요, 자사주 소각에 대한 공시가 나와주면서 본격적으로 이십 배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우리 매집주가 너무나도 똑같은 패턴을 현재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삼성에 대한 인수합병 이야기들이 계속 나와주면서 자사주 소각이라는 칠백이십억이라는 이러한 어마어마한 공시까지 나와주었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드릴 이 매집주 차트입니다. 자, 잘 보시면은요, 이천이십 년대부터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붙으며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 주가는 상승하거나 크게 하락하지도 않고 박스권에서 현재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만 지속적으로 폭발적으로 붙으면서 총 오 년 동안 현재 매집을 하고 있는 상승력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매집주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같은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주가가 이 종목으로 몰릴 수밖에 없고 모든 상승에 대한 패턴이 바로 이 매집주를 현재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에 집중을 해주셔야 되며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딱 한 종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다른 건 딱 필요 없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시점에서 이십 배 이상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금이 얼마 있으시던 상관이 없습니다. 자, 백만 원이시라면 이천만 원, 여러분 천만 원이시라면 이억, 일억 원 이상이라면 이십억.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지금 매집 종목 모두 다 받으셨을 겁니다. 문자로 종목 확인하면서 이 매집 종목이 왜 지금 타이밍인지 다시 한번 정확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매집 종목은요, 문자 받으신 것처럼 내용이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테슬라의 비중 높은 이 기술 협력을 하고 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호재가 터졌었죠. 테슬라가 이번 사상 최대 규모의 메가팩 공급 계약을 체결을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딱 이전에 정부에서 이 비밀리에 이 미국으로 날아가서 이 테슬라와 기가팩토리 이 유치 미물 작업까지 모두 다 완료를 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이 정말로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드린 것인데, 과거에 삼성에서 인수합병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또한 여러분 딱 상승하기 이전에 첫 번째로는요, 이슈를 먼저 터뜨리고 그리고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러한 공시가 나오자마자 정말 본격적으로 이십 배 이상 상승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러한 패턴이 너무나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우리 매집주 또한 지금 이슈를 한번 터뜨려줬고요. 그리고 자사주 소각에 대한 공시까지 현재 모두 다 완료된 상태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딱 상승하기 이전의 패턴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재가 정말로 매수 타이밍이 적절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매집주를 준비하는 그 이유는요, 최근에 구독자 설문조사를 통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가장 필요한 게 무엇이냐라는 이러한 조사를 했습니다. 자, 첫 번째로가 여러분들 가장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바로 이 매집주고요. 두 번째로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법, 그리고 조건 검색식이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 매집주는 여러분들에게 드렸었고, 여러분들에게 이 두 번째 이 조건 검색식과 매매법 함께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저는요, 첫 번째로 이 유튜브로 유명해지는 게 첫 번째 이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구독자 힘이 정말로 필요하고 구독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함께 이 매집 종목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이 유명해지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데, 여러분들에게 돈을 받거나 무엇 하나 죄송하지만 이 커피 한 잔도 받고 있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여러분들 구독만 이렇게 부탁을 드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이렇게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매집 종목 받으신 분들은요, 첫 번째로 종목명과 그리고 저점 매수가, 그리고 수익 매도가, 목표가, 삼성에서 왜 이 종목을 인수합병에 대한 이러한 기술 협력을 진행하고 있는 이러한 내용들까지 팩트를 정리해서 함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번 달에도 저희가 이 단타 매집 종목을 총 세 종목을 드렸습니다. 아, 종목 받으시고 수익 보신 분들 많이들 감사 인사 보내주셨는데, 자, 하지만 이번 매집주는요 여러분 기간만 오 년 이상이 넘기 때문에 그만큼 좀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모두 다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매집이라고 아직도 문자 보내주고 있지 않으신 분들 빠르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문자 받으신 분들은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자, 종목명, 제가 매수가, 매도가, 상승 재료에 대한 이 매집 종목, 여러분들에게 이 메이저급 매집 종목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저희가 예전에는 이 종목명만 보내드리고 상승 재료만 알려드렸었는데, 여러분들께서 생각보다 이 종목명만 알려드리니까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매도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이게 정말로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인데, 이러한 매수 매도를 제가 잡아드리지 않았다고 실제로 어 정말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요거 정말 이 정도만 수익 매도 하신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제가 정확하게 라인까지 해서 잡아드렸으니까 천천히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왜 구월달이 계속 기회의 장이다, 왜 구월달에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지 아십니까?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요, 예전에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정말로 열 배에서 이십 배 상승을 했던 종목들이 다시 한번 조금씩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유는 환자 대기 줄이는 에이아이에 이백조 이상의 시장이 열린다. 자, 그런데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번 추석 때요, 응급실뿐만 아니라 병원들이 모두 다 문을 닫는다. 셧다운에 대한 이러한 언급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의료진 파업은 계속 될 수밖에 없고 여기서 에이아이 비대면 관련주들이 계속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구월 달에 이러한 종목들이 상승과 하락을 계속 만들어 놓으면서 우리가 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구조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이 종목을 어떤 식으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모든 부분 문자로 함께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빠르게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나는 지금 혼자서 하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여기 오른쪽을 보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 텔레그램 방을 만들었습니다. 자, 혼자서 매매하기 어렵고 나는 조금 같이 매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무료방에 여러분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여기 제 영상 아래를 조금 내려보시면은 여기 안전투자 주식방 무료 입장이 있습니다. 그냥 요것만 클릭을 해주시면은 바로 입장 되시니까 그냥 여러분들 편하게 입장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 보이시는 저점 매매 이 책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이 책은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공시, 재무, 테마, 자, 이 모든 부분을 딱 한 권으로 여러분들께서 나 혼자서 매매할 수 있게 만든 책입니다. 자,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이 조건 검색 시가, 그리고 지표 설정법, 그리고 이 종목을 언제 매수하고 매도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 그러니까 혼자서 매수 매도할 수 있는 단타 저점 매매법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제 더 이상 주식도 매수 매도할 줄 알고 분석도 할 줄 아는데 어떤 타이밍을 못 잡는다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저점 매매법 책을 이번에 또 출시를 하게 되었으니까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서 이 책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책은요, 아까 여러분 이제는 번호 안 알려드려도 되나요? 제 번호 알고 계시죠? 여기 위에 있으시는 이 번호로 저에게 그냥 단순하게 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여러분에게 무료로 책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꼭 읽어보시면서 여러분들 이 책으로 수익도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저에게 어, 이 책을 보면서 어떠한 좀 개선점이 있는지 한 번씩만 말씀해 주시면 정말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요, 여러분들 어, 여기까지만 말할 거고요. 어, 시장에 대한 변동성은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장인 것도 맞고 여러분들께서 이겨내셔야 되는 시장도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러한 부분을 조금 이겨낼 수 있는 건 지식과 경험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러한 지식과 경험을 계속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천천히 따라오시면서 다시 한번 제 채널에 구독해 주신 분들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여러분들 감사합니다.